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시작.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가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남유다의 여호사밧과 정략적으로 혼인 관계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아람과의 전쟁을 앞두고 아합 왕은 여호사밧과 군사 동맹을 체결하기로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전쟁에 올라가기 전에 이 전쟁에 나가면 이길지 또 패할지를 선지자들에게 물어보게 되는데요. 시드기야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들은 전쟁에 나가면 당신이 이길 것이라고 예언을 해줍니다. 잘못된 예언입니다. 그리고 또 미가야 선지자에게도 물어보기로 합니다. 사실 아합 왕은 미가야 선지자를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칠 절에도 나와 있지만 이 미가야 선지자는 항상 아합 왕에게 좋은 일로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로, 안 좋은 일로 예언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미가야 선지자가 왜 아합 왕에게 항상 나쁜 쪽으로만 예언을 했을까요? 그것은 아합 왕이 늘 나쁜 쪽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도모하고 하나님 반대편에 늘 아합이 있었기 때문에 미가야 선지자는 나쁜 쪽으로만 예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미가야 선지자를 부르러 사자가 미가야에게 갔을 때에 다른 선지자들은 왕에게 좋게 말을 했으니 당신도 왕이 듣기에 좋게 말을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미가야 선지자는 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나님이 말하라고 하신 것만 나는 말하겠소. 아주 담대하게 당당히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또 십육 절에 보시면은 당신이 나가면 어디 한번 싸워보시오. 당신은 승리할 것 같지만 패하게 될 것이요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보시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잡혔을 때에 아그립바 왕에게 신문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그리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은 바울에게 변명할 기회를 줍니다. 바울이 이렇게 변명할 기회를 준 것에 대해 감사하면서 말을 시작하는데요. 그의 변명은 단순히 변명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만나 주셨는지를 간증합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우리 모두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실 것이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담대히 전합니다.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베스도라는 사람이 바울 네가 미쳤구나 그렇게 질책을 해요. 그랬더니 바울이 나는 미친 것이 아니라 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그립바 왕에게 당신은 선지자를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구나. 그러자 바울이 말이 많으나 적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나처럼 당신들도 예수 믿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사람들에게 내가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의 기쁨만을 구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사람들과 싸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쁨과 사람의 기쁨이 충돌하게 될 때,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이 충돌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로 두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내 귀에 듣기 좋은 말에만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내 기분을 좋게 하는 말만 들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합은 전쟁에 나가면 패할 것이라는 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결국에 전쟁에 나갔다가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내 기분이 상할지라도, 내가 듣기에 좋은 말이 아닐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 잘 아시죠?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의 어린 소녀 하나를 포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은 나병에 걸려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포로로 잡혀온 소녀가 장군님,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면 당신은 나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그 이스라엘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러 갑니다. 나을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직접 나아만 장군을 만나러 나오지 않고 대신 사자를 보내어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면 당신은 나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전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나아만 장군은 분노하며 부르르 떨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왜 화가 났습니까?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엘리사 선지자가 직접 내 앞에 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내 상처에 손을 흔들고 기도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직접 온 것도 아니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만 하니 그래서 분노에 휩싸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늘 내 생각이 문제입니다. 내 고집이 문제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그 포로로 잡혀왔었던 소녀가, 장군님, 이거보다 더 큰 일도 하라고 했으면 하지 않았겠습니까? 씻어서 깨끗하게만 될 수 있다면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라고 설득을 하죠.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그 소녀의 말을 듣고 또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듣고 요단강에 일곱 번 씻어서 깨끗함을 받았다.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혹시 나와 관계가 그리 좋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듣기 싫어도 내 기분이 상해도 그 말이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진리의 말씀이라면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궁극적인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 삼아야 할 것은 거짓의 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거짓의 영이 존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짓의 영이 아합을 지금 속이고 있는 것이죠. 거짓의 영이 사람들의 입술의 역사에서 거짓을 얘기하도록, 또 아합이 그 거짓을 믿도록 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부터 이 거짓의 영은 출현을 하고 영향을 끼칩니다. 그 사단이 들어간 뱀이 하와를 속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너는 죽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성경에는 사단 마귀를 속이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거짓의 아비라고 소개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자들을 속여서 예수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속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다고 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다고 속입니다. 하나님 믿으면 오히려 손해볼 것이라고, 예수님 믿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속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럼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겠죠. 구원의 투구와 의의 호심경, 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무장하고 말씀의 검을 휘두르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우리는 그 사단의 거짓을 분별할 수 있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리를 얘기할 줄 알고, 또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고 전신갑주 무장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그 거짓을 분별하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베스트들이 우리를 통하여 전해지는 복음을 듣고 믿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줄 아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